이제 고린도전서의 마지막 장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수많은 그 혼란스러운 이야기들 중에서 마지막에 다루는 것이 뭐였죠? 부활이에요. 부활. 예. 저는 이 마지막에 이 바울이 부활을 다룬다는 것이 굉장히 의도적인 것 같아요. 여러 이야기들, 그 수많은 문제들 중에 부활을 맨 마지막에 다룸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무엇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부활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의도적으로 이 부활의 이야기를 맨 마지막에 다룸으로 인해서 말하고 있지 않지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 의도적으로 마지막에 그 부활을 이야기하면서 부활을 기억하라고 지금 의도적으로 메시지를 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을 살라는 것이죠. 부활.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에게 부활은 과거의 이야기잖아요. 이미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있어서 부활은 미래의 이야기예요. 우리는 부활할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과 함께 이미 십자가에 죽은 존재가 되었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존재가 되었어요. 우리가 앞으로 부활을 경험할 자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부활한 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활은 앞으로 우리가 경험해야 될 이야기인 동시에 우리가 이미 경험한 자로 부활을 살아가야 되는 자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바울이 지금 이 마지막에 여러 혼란스러운 이야기들을 마지막에 기록하면서 앞으로 너희가 부활할 것을 기억하고, 뿐만 아니라 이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부활한 자로 사는 존재임을 기억하면서 부활을 살아라, 오늘의 부활을 살아라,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부활의 형체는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부활의 형체, 어떠한 모습으로, 지금 죽으면 지금 모습으로, 제가 이제 40대 중반이 되는데 40대 중반의 모습으로 부활할 것인지 아니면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부활할 것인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돌아가셔서 나중에 부활할 때 연세가 많으신 모습으로 부활할 것인지는 몰라요. 그건 아무도 모르죠. 성경에 사실 없잖아요. 그런 이야기는요. 그런 이야기는 없지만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야기했던 부활할 때의 몸의 특징을 이야기해 주었죠. 썩지 않을 것을 이야기해요. 썩지 않을 것, 그리고 영광스러운 것, 그리고 강한 것, 이런 표현 썼잖아요. 강한 것. 강하고 영광스럽고 썩지 않을 것으로 부활할 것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근데 이 모든 것이 하늘에 속한 거예요. 하늘에 속한 것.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늘에 속한, 하늘의 영광스럽고 썩지 않을 것으로 또 강한 것으로 예수님처럼 부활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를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혹 들어온 게 부활이에요. 부활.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이 있다는 것. 이게 굉장한 사실 큰 힘이죠. 부활이 우리 삶의 진짜라면 부활이 앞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될 변함없는 불변의 진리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이미 함께 그분을 믿음으로 그와 함께 부활한 존재라면 우리 삶의 오늘날의 모습은 대부분 달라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어쩌면 완전히 대부분 모든 것이 다 지금과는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부활의 신앙, 부활을 이야기할 때 꼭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이 있는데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을 이야기하면서 부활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부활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은 부활하기 위해서 전제될 것은 뭐죠? 죽음이죠. 죽어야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없죠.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부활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부활을 이야기할 때 늘 이야기하는 게 죽음을 이야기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런 이야기를 하죠. 나는 죽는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신다. 이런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죠. 여러분, 날마다 죽는 삶, 날마다 우리가 죽어야 부활의 이야기가 우리를 통해서 쓰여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부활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셨던 것처럼 우리가 죽어야만 실제적으로 부활의 이야기를 우리가 써 내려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미 부활을 경험한 자로 부활의 능력, 부활의 힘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의 힘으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데, 저는 그 힘으로 사는 모습이 16장에 연결돼서 우리에게 그 삶의 모습을 이야기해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16장은 마지막이 아니죠. 16장은 고린도전서로서는 마지막이지만 이미 부활한 자들에게 있어서 오늘의 이야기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네 가지 이야기를 좀 제가 살펴보고 싶은데, 네 가지 이야기. 첫 번째는 연보예요. 연보. 연보인데 여러분 3절 말씀 읽어볼게요. 3절. 3절 말씀 읽어볼게요. 3절 시작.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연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게 이제 그 형제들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면서 연보를 모으라고 이야기하는데 갈라디아 교회에도 동일하게 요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할 때 갈라디아 교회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도 이야기하니까 주일날 모일 때마다 너희의 형편에 맞춰서 연보, 헌금을 하라고 부탁을 하죠. 형편에 맞춰서 헌금을 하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헌금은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이 선택해서 전달할 자를 선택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한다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헌금을 뭐라고 표현해요? 너희의 은혜라고 표현해요. 은혜. 헌금에 대해서 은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라는 단어는 목적을 이루기 위한 뇌물이 아니죠. 이 은혜는 원래 그대로의 의미는요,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 선물은 여러분 강요나 강제성이 없는 자발성을 띠는 것이 은혜란 말이에요. 은혜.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피땀 흘려서 수고하고 애쓴 노동의 대가로 생명을 유지하는 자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땀을 흘려서 노동의 대가로 월급을 받고 거기에는 대가를 받아서 먹고 살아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는 엄밀히 이야기하면 모든 것을 거저 주신, 모든 것을 거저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자들 아닙니까? 그렇죠? 네. 우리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느냐에 의해서 우리가 물론 살아가지만 아주 가장 본질적으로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생명이 유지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유지되는 자들이에요. 안 그래요? <laughs> 맞죠? 예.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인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는 자발성을 띠지 않습니까? 자발성이요. 예수님의 사랑은 억지로 하신 사랑이 아니죠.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에 의해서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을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셨고 죽으셨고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한없이 부어주시죠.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은 이미 예수님께 모든 것을 받은 자들이에요. 거저 받은 자들이에요. 거저. 어떤 대가 없이 거저 모든 것을 받은 자들이요. 거저 받았기 때문에 거저 줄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자발성이거든요. 자발성. 자발성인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은혜를 누리는 자의 은혜를 나누는 삶인 거예요. 자발적으로. 저희가 이제 수요일 오전에 중보기도를 하는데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여기도 우리 권사 앉아 계시는데 그렇게 막 옥수수를 막 삶아서 오시고요. 막 옥수수 어제는 떡도 떡도 이렇게 뭐죠? 이렇게 만들어 쪄가지고 오시고 음료수도요 이렇게 사가지고 시원하게 더우니까 시원하게 제가 뭐 부탁드린 적도 없거든요. 근데 그게 뭐 자발적. 내가 받았으니까, 내가 하나님께 거저 받았으니까 거저 흘려보내는 것이죠. 이것이 뭐예요? 부활한 자의 삶이잖아요. 부활한 자의 삶. 부활한 자의 삶이 자발적인 모습이 부활한 자의 삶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울의 고백이죠.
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7절. 7절, 7절 시작. 이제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여러분, 바울이 지금 고백하는 게 뭐냐면 주께서 허락하시면이라는 고백이잖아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 수많은 그 혼란과 이야기들, 문제들에 대해서 들으면서 바울은 누구보다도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 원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방문하는 것조차 단서가 뭐예요? 주께서 허락하시면이죠. 주께서 허락하시면이에요. 내가 아무리 가고 싶어도, 내가 아무리 그 문제에 개입해서 간섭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허락하시면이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러 있거든요. 에베소에 머물러 있는데 바울은 지금 오순절, 지금 바울이 이 편지를 쓰는 시간으로부터 오순절의 시간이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바울이 지금 느끼고 있는 거죠. 느끼는데 에베소에 지금 전도의 문이 열렸어요. 에베소의 전도의 문이 열렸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전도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오순절까지는 지금 더 머물러야 한다는 것은 바울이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는 대적자들이 많아요. 대적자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거기에 머물러야 함을 느끼고 있어요. 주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이죠. 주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주권에 대한 인정이죠. 하나님 주권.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내 삶의 방향과 내 삶의 목적과 삶의 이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 바울의 고백. 그것이 뭐예요? 주께서 허락하시면이에요. 주께서 허락하시면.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부활을 경험한 자의 모습인 거죠. 부활을 경험한 자의 모습이 주께서 허락하시면이에요. 주님의 주권, 아버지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10절 말씀 읽어볼게요. 10절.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여러분, 이제 고린도 교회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본인이 가고 싶지만 지금 본인이 갈 수 없다는 것을 느끼고 에베소에 머물러 있으면서 디모데를 보낸단 말이에요. 디모데를 보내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디모데는 그 당시에 아주 어린 자였죠. 어린 리더였어요. 어린 리더였기 때문에 그가 고린도 교회 수많은 문제 앞에 놓여있는 고린도 교회에 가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이야기죠. 그리고 그는 어쩌면 두려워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너희가 선대하라, 선처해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디모데가 고린도 교회 가기를 부담스러워하고 두려워했지만 그는 결국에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두려운 길이고 부담스러운 길이지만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을 알고 이 디모데는 그 길을 가죠. 부담과 두려움과 무시받을 일들과 멸시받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순종이죠. 순종. 순종. 여러분, 대부분 내가 한다고 우리는 생각해요. 그리고 내가 하기 때문에 나에게 아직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고사하고 사양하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것뿐이지 우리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진짜 자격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으라면 아무도 없죠, 사실. 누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순종. 네 번째는 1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2절. 12절. 12절 시작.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볼로를 계속 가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계속 고린도 교회 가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지금 이 아볼로는 고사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마도 아볼로는 이 고린도 교회에서 존경받고 인정받는 리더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여러 가지 문제 중에서 분쟁의 문제가 있었잖아요. 분쟁. 그때 게바파, 바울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이 파가 나눌 때 아볼로파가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아볼로파가 생길 정도로 아볼로의 위치는 예수 그리스도와 비슷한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볼로파가 있었죠. 굉장한 영향력을 지녔던 리더였던 아볼로. 그 아볼로에게 바울이 끊임없이 갈 것을 부탁하고 권유했지만 아볼로는 갈 뜻이 전혀 없는 것이죠. 바울은 여러분이 아볼로는 굉장히 유력한 고린도 교회에서 굉장히 유력한 자였고 존경받고 인정받는 리더였지만 오히려 자신이 감으로 인하여서 이 분쟁, 아볼로파, 게바파, 뭐 그리스도파, 바울파, 이 바울파 분쟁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더 큰 분쟁을 낳을 수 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사하는 거죠. 내가 가지 않겠다. 인기를 누릴 수 있었고 존재감을 누릴 수 있었겠지만 그의 관심은 분쟁의 문제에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이익과 유익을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는 공동체를 생각하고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공동체를 생각하는 아볼로의 마음, 공동체 의식, 더 나아가서는 확장시켜서 이야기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식인 거죠. 여러분, 이 모든 것, 자발성, 주권, 순종, 공동체 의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식은 결국 뭐예요? 부활한 자가 살아가는 부활한 자의 모습인 거죠. 부활을 실제로 경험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부활을 실제적으로 경험한 자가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이 네 가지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발성, 하나님에 대한 주권, 순종, 공동체 의식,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식. 그래서 여러분 15장의 별명이 부활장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부활장. 16장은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15장이 부활장이라면 16장은 부활의 실제장인 거죠. 부활의 실제장. 부활을 경험한 자들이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부활의 모습이 16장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 부활은요, 자기 깨어짐을 통해서만 가능한 거예요. 자기 깨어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떻게 깨어지셨는지를 아는 자만이 예수님과 함께 깨어짐을 경험하고 부활을 경험한 이후에 자신을 주님처럼 깨어진 존재로 드릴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제가 오늘 굉장히 흥분해서 지금 제가 핸드마이크를 잡으면 흥분을 해요. 제가 흥분해서 좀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진짜 여러분 이 부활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부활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부활이 없으면 우리만큼 불쌍한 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부활이 없다면 우리만큼 어리석은 자들이 어디 있어요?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고 진실이고 우리가 앞으로 경험해야 될 사실이죠. 그리고 이미 부활은 예수님과 함께 부활을 경험한 자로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어요. 자기를 깨트림으로 우리를 살리신 그분과 함께 그 부활을 오늘 실제의 힘과 능력으로 삼고 예수님처럼 나를 깨트림으로 부활이 무엇인지, 부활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예수님 앞에서 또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들 앞에서 살아내심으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보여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